I underestimated you, Peter.
Do I know you?
스파이더맨 시리즈가 멀티버스로 돌아왔다. 온 세상의 정체를 들켜버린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
Peter Parker.
심지어 미스테리오를 죽였다는 누명까지 쓰게 되는데,
The drones that are yours.
한순간에 국민 역적이 된 우리들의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닥터 스트레인지를 찾아가게 되는데요. 피터 파커는 자신의 정체를 들키기 전으로 시간을 돌려달라고 부탁합니다.
Steven.
That feels weird, but I'll allow it.
닥터 스트레인지는 피터 파커의 부탁을 들어주다 그만 시공간의 균형을 건드리게 되고
We started getting some visitors.
사상 초유의 멀티버스가 열리고 맙니다.
Hello, Peter. You're not Peter Parker.
뜻하지 않게 역대 빌런들과 싸우게 된 스파이더맨.
They all die fighting Spider-Man.
과연 그의 운명은? 12월 15일 롯데시네마에서 확인하세요. 킹스맨의 위대한 시작을 다룬 영화 킹스맨 퍼스트 에이전트. 영화 킹스맨 퍼스트 에이전트는 부패와 탐욕이 지배하던 시대를 배경으로 킹스맨의 탄생 과정을 담은 영화입니다.
Man.
Spectacular, eh?
역사상 최악의 폭군들과 범죄자들이 모인 광기의 시대에서 이를 막기 위한 최초의 독립정보기관 킹스맨이 탄생하게 되는데요. 비밀스러운 독립정보기관을 이끄는 품격 넘치는 옥스포드 공작을 필두로 훈련 교관이자 전사 숄라, 핵심 전략가이자 백발백중 명사수 홀리, 그리고 옥스포드 공작의 아들이자 패기와 열정으로 가득한 청년 콘래드까지 다채로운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Welcome to the club.
Very clever.
특히 역대 최악의 빌런 라스푸틴과 옥스포드 공작의 미묘한 신경전은 주목할 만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Waiters or Englishman, whatever you are, get me a drink.
Are you a monk or a ballet dancer? Why don't you glide over there and get me a drink?
과연 킹스맨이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 킹스맨만의 스케일을 곧 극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화 킹스맨 퍼스트 에이전트 12월 22일 롯데시네마에서 만나보세요. 네오와 트리니티가 드디어 다시 만났다. SF 액션 블록버스터의 전설 매트릭스 리저렉션. 한 남자에게 심리 상담을 받고 있는 토마스, 즉 네오. 상당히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인데요. 네오는 까만 고양이를 보고 꺼림칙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다시 재회한 네오와 트리니티, 아직 서로를 기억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Have we met?
모든 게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가상세계, 즉 매트릭스를 상징하는 파란 약을 먹는 네오의 모습과 함께 매트릭스의 상징과도 같은 거울이 등장합니다. 네오는 엘리베이터 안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기도 하는데요. 뭔가 결심한 듯한 네오. 네오는 파란 약을 모두 버리고 한 남성이 건넨 빨간 약을 선택합니다. 매트릭스의 진실을 알기 위해 토끼 문신의 여성을 따라가는 네오. 그곳에서 화려한 액션씬의 등장과 함께 네오는 각성하게 됩니다. 매트릭스 시리즈의 전매 특허인 화려한 액션씬이 매트릭스 리저렉션에도 여전히 등장하는데요. 코드에 잠식된 자들을 피해 달아나는 네오와 트리니티. 여기서 트리니티의 시그니처인 오토바이가 재등장하죠.
After all these years, to be going back to where it all started. Back to the Matrix.
다시 부활한 매트릭스 세계관. 과연 네오는 다시 인류를 구할 수 있을까요? 12월 롯데시네마에서 확인하세요.